저거 다 뽑아졌어.
근데 애들이 소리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죽은 거 같아.
그니까 갔어. 마이너스 뭐야 저거. 아! 아! 야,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어! 예림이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예림이 모가지다. 이거 들고 어떻게 부활시켜줘야 되지?
저 카트에다 넣어, 카트.
아, 카트에. 아! 어? 미주님 설마 죽은 거 아니지? 잠시만. 나랑 같이 있으면 다 죽어. <laughs> 예림이 대가리다. 살아있다, 살아있다. 예림이 대가리 챙겨. 뚝배기. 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요.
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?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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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예림이 살리러 가야겠다. 아, 튀는 게 아니구나. 아, 됐다. 살아났다.
아, 안녕.
얘들아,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<laughs> 야야야, 아니, 오자마자 죽었어!
야, 이거, 잡아, 이거 잡아.
예림아! 아, 예림아! 안 돼! 죽었어. 살아나자마자 갔어. 야, 데리고 가자. 우리 타자. 예림아, 타자.
데려가, 데려가자.
데려가.
카트는?
아, 살아났다. 뒤에 자꾸 노움 온다.
어, 살아났네?
노움 잡자.
아니, 나 왜 바로 죽은 거야?
노움한테 물렸어.
아, 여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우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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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.
아니요.
오, 저거 뭐야.
야, 간다, 간다. 야, 빨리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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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잠깐만.
<laughs> 안 돼! 또 죽었어.